바티칸 박물관 가장 인기 있는 전시물 top 오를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라오콘 조각상입니다. 기원전 삼십 년 작품으로 트로이 신관, 라오콘과 두 아들이 바다뱀에게 죽임당하는 장면을 담은 걸작입니다. 사 위는 아폴로 벨베데레입니다. 그리스 조각의 최고봉으로 여겨지는 작품으로 아폴로 신의 완벽한 미와 균형미를 보여주는 로마 시대의 복제품입니다. 삼 위는 미켈란젤로의 최후의 심판입니다. 시스티나 성당 제단벽을 덮는 거대한 프레스코화로 천오백삼십오 년부터 천오백사십일 년까지 육 년간 그려진 미켈란젤로 대작입니다. 이 위는 라파엘로의 아테네 학당입니다. 라파엘로 방에 있는 프레스코화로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를 중심으로 고대 철학자들을 그린 르네상스 철학의 상징작입니다. 일 위는 미켈란젤로의 천지창조입니다. 시스티나 성당 천장에 그려진 구약성경 창세기 구 장면 중 가장 유명한 아담의 창조 장면으로 르네상스 예술의 절정을 보여주는 불멸의 걸작입니다.